라디오 삼국지 제2부 불타는 낙양 그 네 번째. 대장군 하진의 죽음, 그리고 이어진 십상시의 난. 궁전마저 불타오른 대참화 속에서 천자와 천자의 동생 황자엽이 실종되고 실종된 천자를 가까스로 찾아낸 신하들이 환궁하려던 바로 그때 어마어마한 일단의 병력이 그들 앞을 가로막는다. 아니, 저건 뭐냐?
천자는 어디 있느냐?
뱀처럼 찢어진 가느다란 눈, 100kg이 넘는 육중한 몸으로 천자의 일행을 가로막은 이 사람, 모두가 두려워했던 혹성의 인물 동탁이다.
우리말 몰라? Once again. <coughs> Where is 스카이선?
에? 동탁의 대군 앞에 14살의 어린 천자는 두려움에 떨고 의가를 호위하던 원소마저 말문이 막혀있던 바로 그 순간
나 참, 천자의 어가를 막는 넌 누구냐?
무시라, 시방 누가 그랬냐?
나는 천자님의 동생 진류왕 협이라고 한다. 넌 누구냐? 관등성명을 대라.
독살당한 왕민 소생의 진류왕 협, 비록 나이 어린 소년이었으나 총명한 진류왕의 호통에 그토록 거만하던 동탁도 고개를 들지 못한다.
저는 그냥 영접해서 동탁하고 옵니다.
그대는 천자를 호위하러 왔는가 아니면 천자를 납치하러 왔는가?
납치라뇨? 당연히 영접하러 왔습니다.
아니 그럼 천자를 영접하러 온 자가 어찌 말에서 내리지 않느냐? 당장 말에서 내려 폐하를 배열하라!
아, 예, 얘들아 못하느냐? 알았어, 부탁드려라. 예.
천자의 의가는 무사히 환궁한다. 그러나 그날 밤 동탁은 엉뚱한 생각을 한다.
이유!
예, 이 이유는 동탁이 천하를 도모하기 위해서 자신의 사위로 맞아들인 IQ 150의 천재 모사.
부르셨습니까?
부르셨으니 왔겠지. 오늘 보니까 천자의 동생 진류왕이 보통 똑똑한 게 아니던데.
제대로 보셨습니다. 지금의 천자보다 진류왕이 100배 나죠.
어떤가 천자를 슬쩍 바꿔 이렇게 어리석은 천자보다 야 똑똑한 천자를 아끼는 게 백성들 위해서 좋은 거 아니겠어? 더구나 나이도 어리니 우리 마음대로 조종하기도 쉽겠구만.
그 생각이 제 생각입니다.
대란 중에 낙양 입성에 성공한 동탁의 20만 대군은 수도를 경비한다는 명목으로 그대로 주저앉았다. 거기에 대장군 하진이 이끌던 한나라 직할 병력을 고스란히 흡수한 동탁은 이제 그 누구도 저항할 수 없는 막강한 힘을 가지게 됐다. 그렇다. 수도에 무혈 입성한 동탁의 횡포는 이미 극에 달하고 있었고 동탁군의 우악갑발은 이미 황궁마저도 제집 드나들듯 하고 있었다.
야, 확실히 천자가 사는 궁전이라 그런지 좋네. 안 그런가 이유?
널찍하게 나 같은 천재학자한테 딱 맞는 이유가 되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어이, 내관.
예, 부르셨습니까?
여기 뭐하는 곳이냐?
아, 천자 폐하의 정원입니다. 봄가을로 폐하께서 꽃 구경하시는 곳입니다.
오, 그래. 그럼 나도 천자 폐하의 꽃들이 잘 자라게 도움을 좀 줘야겠구나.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쉬워하다. 어제 과음을 좀 했더니 어우,
아니, 무엄하게 감히 천자 폐하의 정원에 희야를!
무엄하게 감히 왜? 응가하래? 알았어, 알았어. 바로 내면 될 거냐? 아, 노상방뇨 범죄금이다. 아니지. 내가 탈탈 흔들었으니까 두 배로 내야겠구나.
동탁 좀 심하다. 어디 그 분위기가 동탁의 위세를 등에 업은 동탁의 부하 병사들은 밤마다 낙양성내를 활보하며 시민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었다.
어이, 거기 가는 두 남녀 잠깐 스톱. 왜요?
왜 그러세요? 누구세요?
우리가 누구냐면 말이지. 낮엔 동탁장군 휘하의 병사들이고 그 밤엔 불량배가 직업인 사람들이야.
이야, 둘이 데이트하나 보지. 보기 좋다.
왜 그러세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야, 너 캐릭터 있네. 아, 야, 데이트하는 거 방해해서 미안한데 돈 좀 내놔봐.
아, 진짜 아유, 이게!
돈 없는데요?
야야, 우리 그래도 나름대로 동탁장군 휘하에 매너 있는 불량배들이야.
그럼.
무조건 돈 다 달라는 게 아니고 저기 저 여자, 네 여자친구 맞지?
예, 제 여자친구인데요.
네 여자친구 미모만큼만 돈 내놔. 네 스스로 평가해서.
자기야, 가진 돈 다 줘. 얼른.
아씨,
여기 있어요. 10,000원인데요? 다 드린 거예요.
야, 10,000원씩이나? 네 여자친구 미모가 10,000원 정도는 된다 이거지. 야, 자, 아저씨 깜깜해서 안 보이니까 저 환한 가로등 쪽으로 얼굴 좀 돌려봐. 응? 얼굴 좀 보자.
자, 가요. 보셨죠?
야야!
뭐예요?
야, 이거 9,000원 거스름돈이다. 에이, 진짜 10,000원씩이나 주고 그래. 미안하게.
어쨌거나 동탁과 동탁 부하들의 횡포는 갈수록 심해져갔다. 그리고 그러던 어느 날,
이, 아우, 못 참겠어. 이제는 탄핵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자네 생각은 어때?
아, 몰라. 지금이 좋겠어요. 결행하시죠.
그로부터 며칠 후 조정 대신들에게 동탁의 파티 초대장이 배달됐다. 동탁의 세조를 두려워한 조정 대신들은 파티 출석률 100%를 기록한다.
조정 대신 여러분, 이 동탁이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자자, 밴드도 음악을 잠시 멈추거라. <laughs> 나는 이렇게 생각하오. 자고로 천자란 청품의 자질을 갖추어야 하오. 만백성이 우러러볼 덕을 지닌 분이어야 하오. 그러하거늘 불행하게도 지금의 천자는 어리석고 나약합니다. 한시의 불행이 아닐 수 없어. 받더 그러나 여러분 걱정할 것 없어. 다행히도 천자의 동생인 진류왕은 학문을 즐기고 총명하시며 성군의 자질을 타고나셨소. 그래서 나 동탁이 조정 대신들 앞에서 감히 말해서 지금의 천자를 피하고 진류왕을 새 천자로 모시겠노라고. 느낌표 6개 땅땅땅땅땅. 여러분들 뜻은 어떠소?
동탁은 지금 감히 신하로서 입에 담을 수 없는 대형무도한 발언을 쏟아내고 있다. 파티장은 순식간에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다.
다들 아무 말 없는 걸 보니 모두 내 의견에 찬성한다. 이런 뜻이겠지?
동탁의 위세에 겁을 집어먹은 조정 대신들은 누구 하나 입을 열지 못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내가 반대한다. 응? 동탁, 그대가 뭔데 감히 천자를 바꾼단 말이야.
얘야, 전구야.
병주태수 화단이 아니고 정원이라는 개 밥 같은 점이다.
천자의 자리는 천자의 뜻에 달려있는 것이다. 신하가 된 자가 사사로이 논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야.
누가 사사로이 노렸느냐? 나는 천하의 공로를 묻고 있는 거야.
지금의 천자는 선제의 정통을 계승한 분이시다. 찬탈의 반역을 꾀하는 자가 아니하면 어찌 감히 그런 포언을 할 수 있느냐?
얘야, 정원아, 까부지 말고 그 자리에 앉아라. 에? 아그야, 너 시방 정원에 잔디 덮고 잡냐?
너야말로 까부지 말고 앉아!
무엇이라? 안 그? 이런 개! 살구야!
동탁은 정원을 향해서 칼을 빼들었다. 그러나 그는 칼을 휘두르지 못한다. 정원의 뒤에 시립하고 있는 무시무시한 외모의 호위무사와 눈이 딱 마주쳤기 때문이다. 그 순간 왠지 모를 오싹한 전율과 공포가 동탁의 등줄기를 타고 내려갔다.
상우야, 정원에 뒤에서 혹시 아니,
인터넷에서 영향력을 검색한 결과 5월 태생 정원의 양아들 야포 아닌 여포. 자는 봉선화 아니고 봉선이라고 하는 미녀와 야수에 다녀오는 야수 비슷한 인간인데 이 첨단 무인 한자로 방출화를 라디오 삼국지 나중에 나오고 조재령이 헌차스 하면서 김하수도 명인이에요. 게다가 싸움 실력은 이정적 비슷한 영생력 최강의 사람이 마크 걸는 바다 이거.
배신과 배은망덕의 대명사 여포. 하지만 역발산 기계세의 천하라 항우와 더불어서 중국 역사상 최고의 무장으로 손꼽히는 인물 여포. 자타가 공인하는 삼국지 최고의 전사, 전투력의 화신 여포가 마침내 등장했다.
저는 왠지 보기만 해도 소름이 쫙 끼친다.
아, 저런 인간과는 갈등을 부딪히지 않는 게 웰빙에 도움됩니다. 같이 들어가고 싶어 하네요. 우아하게 거두시죠.
알았어, 알았어. 슬그머니.
동탁은 슬그머니 칼을 다시 집어넣고 파티는 그렇게 흐지부지 끝이 나고 말았다. 그런데 그날 밤
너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큰일 났습니다. 개! 밥 같은 정원이 우리 편친지를 끔찍이 왔다 이거야.
야, 이쯤 되면 이제 막 나가자 이거지? 좋다. 내 이 실패! 자네를 그냥!
동탁은 무장을 갖추고 기세도 당당하게 전장을 향해서 뛰쳐나갔다. 그러나 그는 또다시 우뚝 멈춰서고 만다. 왜? 정원군의 선보이는 어제 본 바로 그 무시무시한 장수 여포가 버티고 있었기 때문이다.
1대1은 대단히 시끄럽다. 한꺼번에 다 덤벼!
소설 삼국지 연의에서 나관중은 여포의 용맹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 만무부당, 만명이 덤벼도 당해내지 못한다는 뜻이다. 이 중국식 과장법에 조금 속이긴 했어도 여포의 용맹은 그만큼이나 대단한 것이었다.
동탁은 어딨느냐? 동탁! 쥐새끼처럼 숨지 말고 썩 나오라!
이날 동탁은 대패했다. 여포 단 한 사람의 힘에 눌려서 동탁군은 무려 20여리를 후퇴해야 했다.
아유, 여보, 정말 무시무시한 놈이구나. 부활절에 저런 놈을 둬야 하는데, 아, 저렇게 우리 편으로 끌어들일 방법이 없을까?
장군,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너는 숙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이숙입니다. 저는 여기 슈퍼 아줌마랑 이름이 같아서 여자로 자주 오해받습니다만 당당한 사내 대장부 이숙입니다.
수가 이수가. 네가 여포를 우리 편으로 데려오겠다고?
저는 여포와 한 고향 출신입니다. 그를 설득해서 반드시 데려와 보겠습니다.
그래, 정말 양자 아니냐? 그렇게 쉽사리 넘어올까?
이건 어디까지나 계약으로 맺은 관계일 뿐 정으로 맺어진 사이가 아닙니다. 저는 여포라는 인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용맹하지만 의리가 부족하고 무력에 약한 인간입니다. 우리 쪽에서 성의만 보여준다면 반드시 움직일 것입니다.
성이다? 그러니까 사과박스에다 뭐 이렇게 뭐, 어떤 성이? 에?
장군께서 갖고 계신 적토마를 제게 주십시오.
적토마를?
온몸이 흑빛처럼 붉고 하루에 천리를 달린다는 명마 적토마. 자타가 공인하는 삼국지 최고의 동물 스타가 바로 이 적토마인데, 하지만 소설 삼국지 속에 그려지고 있는 적토마의 활약상 어디까지가 진실일까? 나 잠시 여기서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자.
중국에서는 그 오랜 기간 동안 전쟁이 끊이질 않다 보니까 아주 우수한 말들은 아주 귀한 대접을 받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그래갖고 그 역사 속에서도 아주 그 유명한 명마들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 한번 보자면은 항우가 타고 다녔던 오추마라든가 유비의 목숨을 구해준 정로 같은 말들이 대표적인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떤 명마들도 적토마 많이 들었죠? 예, 적토마의 인기를 따라갈 수 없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적토마가 이렇게 유명해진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그 삼국지 최고의 무장인 여포하고 관우 이 두 사람을 모셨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예요. 예. 그런데 과연 그 여포와 관우는 정말로 이 적토마를 타고 다녔는가 이거든. 근데 그 정사를 보면은 이런 기록이 있어요. 여포에게는 양마가 있었는데 그 이름을 적토라 했다. 이를 볼 때 여포가 이 적토마를 타고 다닌 거는 확실하다 이런 거야. 그런데 여포의 뒤를 이어서 관우도 적토마를 탔냐? 근데 정사를 살펴보면은 관우가 적토마를 탔다는 기록이 없단 말이야. 없어. 더군다나 또 여기 의심이 가는 거는 적토마의 수명인데, 말 전문가들의 말을 따르면은 그 말의 평균 수명이 25년에서 30년이면 다 죽는단 말이야 이게. 그런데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건데, 15살이 넘으면은 이미 승마용으로는 꽝이다. 못 쓴다. 아니 근데 소설 삼국지에서 적토마가 여포하고 관우를 태우고 전장을 누빈 기간을 보면은 서기 189년부터 219년까지 이게 30년이야 30년. 자, 그렇다면 이게 진실이 무엇이냐 이거야. 이것이 소설가 나관중이의 예술적 창작력이 빚어낸 산물이다. 이런 생각하는 말이야. 그리고 또 관우는 오늘날까지도 중국인들한테 무신으로 추앙을 받고 있어요. 이런 관우가 그냥 말을 타고 다녔다. 나관중이 그래서 관우는 그냥 말을 타고 다녔다. 이러면 이게 허전하다는 거지 이게. 그래서 나관중이가 삼국지 속에서 최고의 명마로 등장하는 적토마를 관우한테 줬다 이게. 소설을 지었으니 아닙니까? 아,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내 추측인데요. 예. 어쨌거나 그 소설 속의 묘사처럼 적토마가 정말로 이게 정말로 백년에 하나가 나올까 말까 희대의 명마였다면은 그 혹시 모르는 거지. 또 30 넘어서도 전장을 누비고 다니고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나도 그때는 팔팔 다녔어요.
자, 이건 어쨌거나 그날 밤 이숙은 적토마를 이끌고 여포의 진영에 당도했다.
이보게 여포, 여포.
아, 이게 누구야? 이숙 아니야?
여포는 동양 친구인 이숙을 반갑게 맞아들였다.
이봐, 이숙. 아니, 그동안 어떻게 지냈나? 전원 일기도 끝났는데.
아, 그 이수가 아니라니까. 나야 뭐 <clears throat> 사실 나 요즘 동탁 장군을 모시고 있네.
뭐야? 그럼 적군 아니야?
에헤, 이 사람 참. 우리 사이에 아군 적군이 어딨나. 난 그냥 옛 친구 여포를 만나러 온 것뿐이야. 그러는 자네는 어쩌다 정원의 부하가 된 건가?
우리 아버지랑 의형제 사이셨거든. 그래서 아버님이 돌아가신 후에 양부를 모시게 된 거야.
이보게 여포, 난 자네만 보면 안타까워. 자네 같은 인물이 왜 이런 작은 우리 안에 갇혀있나. 이제 좀 큰 물에서 놀아보게. 응?
큰 물이라니? 어?
지금 천하를 도모할 수 있는 큰 인물이 누구라고 생각하나? 내가 모시고 있는 동탁 장군뿐일세. 워낙 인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보니 자네에 대한 애정이 거의 상사병 수준이야. 아, 오죽하면 내가 자네를 찾아왔겠나. 자자, 날 따라 밖으로 나와보게. 동탁 장군의 선물일세.
아니, 저건 그 유명한 적토마 아니야 이거?
자, 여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라디오 삼국지 내일 이 시간을 기대해 주십시오.